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종이봉투 한가득 뭔가 들고 왔는데요. 혹시 대충 느낌이 오시나요? 바로 어이구, 짜잔, 이렇게 또 가챠를 가챠를 한가득 들고 왔습니다. 가챠를 뽑는 영상이 없어요. 없는 이유는 왜냐면 이 친구들은 전부 제가 세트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일단 마음에 드는 친구가 일단 라인업에 꽤 있다, 두 개, 세 개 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포켓몬이다, 뭐 그러면은 세트병이 있기 때문에 가챠를 전부 세트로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가챠는 신도림 메나미조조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가챠는 다 국내에서 정발을 한 가챠 위주로 갖고 왔고요. 아닌 것도 있어요. 타카라토미 가챠는 전부 정발했고 반다이 가챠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하나씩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분류를 해보자면 전체적으로 분류를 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세트인데요. 여기 있는 두 개는 바로 별의 커비, 커비 가챠고요. 여기 있는 두 개는 포켓몬 가챠거든요. 그래서 이것들 한 번에 와장창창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총 개수가 스무 개죠, 스무 개. 그래서 뭐부터 열어봐야 되나 고민이 좀 되는데 제가 이걸 한 번에 업로드를 할지 나눠서 업로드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면은 커비부터 개봉을 해보고 이제 그 다음에 포켓몬을 개봉을 해보는 걸로 해요. 짜잔! 먼저 커비 가챠부터 열어볼 건데 요거는 사실 발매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국내에 정발이 일찍 됐어요. 웬일인지 한번 열어봅시다. 개당 이천 원이었고요. 첫 번째는 짠! 와, 잠자고 있는 귀여운 커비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냐면 무테키 스테키 클로젯이라고 커비가 다양한 코스튬을 입고 나오는 가챠거든요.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왔고 전 오 종 이백 엔 가챠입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귀여운 수면 모자랑 베개를 들고 있는 귀여운 커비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이백 엔짜리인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게 잘 이번에 이백 엔짜리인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커비 재질 자체는 이렇게 막 고급진 마감은 아니고 고무 느낌 나네요. 발은 딱 기존 가챠 재질 느낌이고 도색 상태는 얼굴은 일단 괜찮으니까 흠집은 없으니까 이백 엔짜리 가챠 치고 양호한 걸로 봐주겠습니다. 귀엽네요. 두 번째 열어볼게요. 두 번째는 짜잔! 두 번째는 디디디 대왕의 코스튬을 하고 있는 커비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딱 열어보면 커비 표정 너무 귀엽다, 그죠? 뭐야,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조그만 가챠인데 디디디 대왕의 모자를 쓰고 이 망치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모습의 커비가 나왔고 별 모양도 들어있고 아까 첫 번째 보여드린 커비 가챠 퀄리티랑 동일합니다. 같은 시리즈라서 이렇게. 근데 저는 이게 처음에 발매 예정만 떴을 때는 뭐 캬푸캬라처럼 플라스틱으로 나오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피규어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무테키 스테키 클로젯 시리즈로 반다이에서 캬푸캬라 시리즈로 커비가 또 나왔었어요. 근데 그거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안 샀는데 이 친구들은 피규어 재질이고 속이 또 꽉 차 있어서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세 번째는 짜잔! 얘가 메인이었나? 이렇게 롤리팝을 들고 있는 커비가 나왔습니다. 제일 기본형의 커비 같죠? 귀엽다. 언제 봐도 귀여운 커비고요. 막대사탕을 들고 있고 통통하고 되게 단순하게 생겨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네. 그게 캐릭터의 힘이죠. 캐릭터 파워고. 생긴 거는 동일하네요. 그러면 네 번째 열어볼게요. 네 번째. 짜잔! 네 번째는 황야의 무법자 서부 카우보이 스타일의 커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중절모를 쓰고 있고 <laughs> 커비 귀여운 거랑 안 어울리게 이렇게 살벌하게 생긴 권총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벨트까지 하고 있는 귀여운 커비입니다. 표정은 다 똑같나? 저 자고 있는 친구 말고는 표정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괜히 이 모자를 쓰고 있어서 눈을 가려가지고 조금 더 표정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뒷모습이야 똑같을 거고 그래도 벨트가 이렇게 뒤에까지 둘러져 있네요. 퀄리티는 뭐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귀엽습니다. 커비 컬렉션이 또 진열장에 하나씩 둘씩 늘어나고 있는데 진열장도 또 업데이트가 되면은 진열장 업데이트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또 보여드릴게요. 사실 큰 변화는 없고 제가 올 초에 장식장을 하나 더 마련을 한다고 했는데 구매는 해가지고 조립까지 마쳤고 전시를 이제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거 한번 또 보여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장식장 말고도 또 다른 아이템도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보여드릴게요. 짠! 마지막은 짜잔! 사실 이 친구가 제일 귀여워서 이 시리즈는 샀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얘는 뭐냐면 마버로아 복장을 하고 있는 커비인데요. 귀엽죠? 마버로아가 또 처음엔 나쁜 애인지 몰랐는데 알고 나서도 사실 마버로아가 귀엽더라고. 근데 이렇게 마버로아 복장을 하고 있는 커비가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뚠뚠이가 이렇게. 그래서 시리즈 다섯 개를 함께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커비만 있어서 아쉽긴 해요. 사실 커비가 변신을 하는 거라서 이 시리즈가 나오는 건 커비만 있는 게 맞지만 제가 별의 커비 시리즈에서 제일 애정하는 캐릭터는 뭐다? 웨이들디라서 커비만 있는 게 좀 아쉽네요. waddledee 하나라도 좀 내주지. 그래도 너무 귀여우니까, 그리고 착한 가격에 이렇게 커비 피규어 만나볼 수 있었으니까 봐주도록 합시다. 첫 번째 커비 무테키 스테키 클로젯 가챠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가챠 바로 이어서 볼 건데요. 이것도 커비인데 얘는 사실 나온 지 조금 됐는데 이제 정발이 된 거고요. 이 가챠는 카-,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발 말고 이제 수입판으로 들어왔을 땐 구매를 못했고 정발을 해서 이렇게 들고 올 수가 있었으니까 저랑 한, 하나씩 같이 열어봅시다. 첫 번째는 짜잔. 아, 귀여워. 이 소재가 또 달라요. 이 친구들은 커비와 함께하는 피크닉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라인업이 풍성하고 커비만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열어보면 짠! 이렇게 커비랑 도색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죠. 이백 엔짜리 가챠가 이 이백 엔짜리 가챠 라인업이 작년, 재작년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었는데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에 구멍이 있는데 이 주먹밥에 오니기리라고 하죠. 이거를 꽂아줄 수 있어요. 짠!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 거고, 아, 여기 보면 뭔가 했더니 커비가 주먹밥을 먹으면서 밥풀을 얼굴에 하나 묻히고 있는 거였어. 와, 되게 귀엽다. <laughs> 퀄리티 뭐야? 너무 괜찮네. 그리고 그 앞에 그 앞에 아직 먹지 않은 오니기리도 이렇게 두 개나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크닉 하면 또 주먹밥이죠. 그래서 피크닉 첫 번째 커비 가챠 열어봤고, 두 번째 열어볼게요. 두 번째는 이거. 어떻게 벌써 주황색이 보여서 너무 설레는데, 두 번째 가챠 열어볼게요. 두 번째는 짜잔! 너무 귀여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비 시리즈에서 제일 좋아하는 웨이들디가 나왔는데, 손을 또 이렇게 벌써듯이 위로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위에 뭘 나르나 봐요. 뭘 나르고 있냐면 이렇게 샌드위치를 나르는 거랍니다. 샌드위치에 아, 이 이쑤시개 같은 거 고정하는 거 꽂아 놓잖아요. 이런 디테일까지 대박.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 진짜 눈 표정 퀄리티가 정말 잘 살아있어요. 상당히 또 마음에 드네요. 또 이것도 이렇게 꽂아주면 짜잔, 완성! 샌드위치 들고 분주하게 이렇게 피크닉을 함께 하려는 웨이들디가 등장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뭐 잘못 보면 귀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 근데 어디까지나 팔입니다. 샌드위치를 들고 가는 웨이들디였어요. 짠! 두 번째 웨이들디까지 봤고, 세 번째는 이거 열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가볍게, 비록 혼자 말하지만 같이 뜯어볼 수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지금이 금요일 저녁이에요. 밤이라고 해야 되나? 좀 늦은 밤이긴 한데 이 시간에 저 혼자 오롯이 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행복합니다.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랑 공유할 수 있고 같이 볼 수 있다는 게 더 행복하고요. 채널 항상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뜬금없는 고백이죠. 세 번째, 짜잔! 세 번째는 또 이렇게 커비가 나왔거든요. 이번 커비는 어떤 걸 들고 있나? 짠! 이 조각 보면 와, 뭐야? 이 애플파이 같은데 이 애플파이 디테일이 상당하죠? 이거 이렇게 이 가챠만 엄청 뽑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한 판 모을 수도 있겠어요. 커비도 정말 디테일이 괜찮게 잘 나왔고, 디테일이랄 건 없지만 퀄리티가, 가챠에서 퀄리티를 따지는 게 웃겨도 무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여기 홈도 보면 이런 부분이 정말 디테일하죠. 홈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모양을 다르게 해놨어요. 그래서 왼손에는 이 애플파이를 꽂고 오른손에는 이 포크를 들려줘라 이런 뜻이죠. 이런 작은 부분에서 소비자를 배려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애플파이 하나 꽂아주고, 그리고 반대쪽 손에는 포크를 이렇게 꽂아주면 짜잔. 와, 뭐야, 너무 귀엽잖아. 대박 귀여운데. 이렇게 이 두 번째 피크닉 가챠를 또 마음에 들어 하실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이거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정발했으니까 여러 가챠샵 가시거나 가챠 기계 보시면 만나보실 수 있고 이천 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이니까 이렇게 하나쯤 보이면 마음에 들면 뽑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커비까지 열어봤고 네 번째는 이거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네 번째는 이 캐릭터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여기 보면 메타나이트가 나왔습니다. 메타나이트. 어깨 견장에 metaknight M자 보이시죠? 메타나이트는 어떤 소품들이랑 나왔냐면, 아 뭐야, 너무 귀여워. 이 토끼 모양 낸 사과 자르는 방법 아시죠? 이렇게 잘랐고 오른쪽 손에는 빨간 사과를 쥐어주면 되나봐요. 와 대박. 포크는 오른손 마찬가지로, 그리고 사과는 이것도 홈 모양이 이렇게 나 있으니까 이렇게 꽂아주면 사과를 들고 있는 메타나이트입니다. 이 별의 커비 시리즈에서 제일 진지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귀여운 소품을 들고 있어서 츤데레 같은 느낌도 들고 뒤에 보면 망토까지 <laughs> 이렇게 흩날리는데 같이 피크닉 와서 사과 먹고 있는 거죠. <laughs> 너무 귀엽다. 컨셉 어쩔 거임. 너무 예쁜데요? 자, 그럼 네 번째 메타나이트까지 함께 봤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하이라이트거든요. 이거 무거워요. 포켓몬 가챠처럼 하나는 이렇게 무겁게 내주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열어봅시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짜잔! 이렇게 저는 사실 이 나무에 반해서 샀어요. 이 나무가 이 나무가 너무 귀엽잖아요. 와, 진짜 너무 귀여운데? 대박이잖아. 이 아래 보면은 아, 이 피크닉 보따리랑 물통이라고 하죠. 이 사과 모양. 그래서 사과 소품이 저렇게 들어있었구나. 나무, 피크닉 보따리, 그리고 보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 나무도 너무 귀엽죠. 얼굴 모양이 이렇게 나있어. 피노키오 같이. 사과도 이렇게 달려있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이대로 넘어가면 안 되겠어요. 이거 가가지고 이 나무만 몇 개 더 쓸어와야겠다. 그래서 풀밭에 잔뜩 놔두면 정말 예쁠 것 같거든요. 마음속으로 이미 결정했어요. 이 나무만 쓸어가는 거예요. 짠! 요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개 하나로 세트로 놔두면 너무 예쁘다. 이 가챠만 사면 뭐 하나의 디오라마가 완성된 느낌이에요. 아래 풀밭만 깔아주면 정말 디오라마네. 그리고 뭔가 이 시리즈 하나가 그냥 각자 캐릭터를 내서 시리즈를 낸 게 아니라 이 다섯 개를 다 모으면 하나의 어떤 장면이 연출이 되는 것 같은, 가챠 시리즈 자체의 완결도라던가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저는 무척 마음에 드네요. 이 시리즈는 여러분들한테 강력 추천하고 싶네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꼭 구매해보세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커비 신상 가챠 시리즈 두 개 같이 열어봤는데요. 첫 번째 열어본 무테키 스테키 시리즈도 물론 귀엽고 마음에 들었는데 이 두 번째 피크닉 시리즈가 연박사의 마음을 너무 사로잡아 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개 중에서는 오른쪽에 더 마음이 가네요. 보신 여러분 어떠세요? 이번 커비 가챠 총 열 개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가챠는 어떤 거였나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영상 그리고 나머지 포켓몬 피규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